네, 반갑습니다. 언제나 시간 약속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카인슈타인의 김은현 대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또 다른 S클래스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럭셔리 대형 세단 전기차 벤츠 eqs 사오공입니다. 요즘은 전기차가 대세입니다. 불과 재작년까지만 해도 전기차의 수요는 굉장히 적었는데요. 하지만 작년부터 독일 삼 사 브랜드에서 전기차를 주력으로 밀면서 현재는 없어서는 안 될 포지션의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기차 모델의 S클래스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을 정도로 뛰어난 성능과 고급스러운 외관, 압도적인 실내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만큼 구매하시려고 전시장을 방문하시면 재고가 귀해서 최소 몇 개월 이상의 대기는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는데요. 저희 카인슈타인에서 벤츠 eqs 사오공 플러스 즉시 출고 가능 재고를 선점해 두었으니 신속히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국 환경보호청의 자료에 따르면 벤츠 eqs 사오공 차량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오백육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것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실제 주행거리를 테스트하며 발표된 수치는 이보다 훨씬 더 멀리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전의 모든 전기자동차와 동일한 조건에서 테스트해서 실제 주행거리를 측정한 결과 이큐에스는 위 발표보다 백십오 킬로미터 더 많은 약 육백칠십구 킬로미터를 주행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테스트한 모든 전기차 중에서 가장 높은 주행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패밀리룩을 강력하게 물려받은 일반 벤츠 내연기관 차량들과는 다르게 단 한 군데도 닮지 않은 독보적인 디자인과 모터쇼 컨셉카와는 전혀 다른 양산차 모습에 조금은 우려가 되긴 했었는데요. 하지만 실물의 포스는 정말 압도적인 듯 합니다. 이 완성도 높은 디자인 때문인지 무려 이십일 인치의 휠도 커 보이지 않는 듯하고, 참고로 S클래스에 탑재되었던 rear axle steering이 적용되어 있어서 뭐 전륜, 후륜 타이어 휠 사이즈가 동일하다고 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벤츠 eqs 사오공 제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화면 잘 살펴봐 주시면 되시겠고요. 다음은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역시 벤츠답게 고급 라인인 에이엠지 라인이 존재하고 금액 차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리 대세 차량이라고 하지만 큰 부담이 될 수 있는 금액인데요. 신차 구매에 있어서 이제는 많이 들어보셨을 리스 또는 장기 렌트, 예전에 비해서 보편적이고 대중적이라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단순히 개인과 법인 사업자들의 비용 절감 명목으로만 이용이 되어 왔었지만 현재는 낮은 금리로 절약하면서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해당 방식으로만 구매하시고 또 재구매도 이 방법으로 진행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수많은 고객님들과 출고 상담을 겪어보면서 느낀 거는 결국에는 원하는 차를 원하는 시기에 구매를 해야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인기 모델 신차 같은 경우는 재고 확보 또한 중요하게 적용을 하는데요. 자, 카인슈타인에서는 이미 확보가 된 재고가 있기 때문에 간편히 문의만 해주시면 원하시는 조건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원하는 신차를 원하는 시기에 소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빠른 출고를 도와드리는 카인슈타인 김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